칠월과 함께 장마도 끝났고 무더위가 찾아왔습니다. 목요일부터 정말로 더워졌습니다. 이렇게 덥다 보면 집중력도 흐트러지고 쉽게 짜증이 생기곤 합니다. 불쾌지수라는 말이 여름에만 사용되는 만큼 이런 때 마음을 지키는 것도 상당히 어렵습니다. 성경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잠언서 말씀입니다. 이런 말씀이 있는 이유는 말, 마음을 지키는 것이 중요한 뿐 아니라 그만큼 어렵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지난 시간 우리가 말씀으로 읽었던 사자들의 입과 불의 세력, 즉 마귀의 권세와 어둠의 영은 끊임없이 우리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애쓰고 있습니다. 우리가 마음을 지키고 주님을 향한 믿음으로 굳게 서가는 것을 용납하지 않습니다. 이런 때일수록 마음 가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며 마음을 지키며 인내와 절제로 살아가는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사 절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는 칼날을 피한 믿음입니다. 이것은 실제로 날아오는 칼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원수의 위협에서 벗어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칼에 대한 말씀은 우리가 통독 때 읽었던 말씀, 즉 열왕기상 말씀 중에 있습니다. 열왕기상 십구 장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칼을 피하지 못했는데 칼을 피했다고 자랑하는 것은 아니고 이 상황이 어떤지 성경 통독하신 분은 조금은 아실 겁니다. 엘리야, 현재 엘리야의 이야기입니다. 칼로 선지자들을 죽였다. 이것은 실제 사건입니다. 아합 왕의 아내 이세벨이 친정 시돈에서 바알 종교를 들어오는 그 과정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박해했고 선지자 여럿을 죽였습니다.
이 칼로 죽였다는 것은 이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 속에서 엘리야가 이세벨의 칼날을 피한 것은 그의 믿음 때문만은 아닙니다. 이세벨의 협박을 듣자마자 유다 땅으로 도망쳤기 때문입니다. 믿음이 좋아서가 아니라 발이 빨라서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 그 유다 땅 중에서도 가장 남단에 있는 브엘세바까지 도망쳐서 그곳에서 하나님께 하소연하고 있습니다. 인간적인 두려움에 사로잡힌, 즉 마음을 지키지 못한 상황입니다. 그러나 엘리야가 고향인 디셉 땅에서 선지자로 부름을 받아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박해가 극심한 곳에서도 끝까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 그날까지 그 말씀을 선포할 수 있었던 것은 그의 믿음 때문인 것은 분명합니다. 실제로 엘리야는 여러 번 군대의 추격을 받았습니다. 처음 가뭄을 선포했을 때, 그때는 아합 왕이 엘리야를 수배했고 엘리야를 보지 못했다고 하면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도록 했습니다. 두 번째는 갈멜산 사건 직후, 즉 오늘 조금 전에 읽었던 그 시점입니다. 그리고 아합 왕이 죽고 아합 왕의 아들 아하시야가 왕위에 오른 지 얼마 되지 않아 아하시야 왕이 병들었을 때 엘리야를 잡기 위해서 군대를 세 번이나 보냈습니다. 그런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엘리야를 돌보셨습니다. 돌보실 뿐 아니라 그에게 힘을 주시고 그에게 말씀하셔서 어떻게 해야 할지 그 갈 길을 보이셨습니다. 가뭄을 선포할 그 당시에는 그릿 시냇가에서 물을 마시고 양식을 주셨으며 그 이후에는 사렙다 지역 과부에게 보내셔서 그를 공궤하셨습니다. 갈멜산 직후 엘리야가 브엘세바까지 도망쳤을 때도 떡과 물을 주어 쉬게 한 뒤 그를 직접 만나주셨습니다. 우리가 조금 전에 읽었던 십구 장 십 절 말씀은 그 상황에서 하나님 앞에서 엘리야가 하소연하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아하시야 왕의 군사들이 잡으러 왔을 때도 하나님께서는 두 번이나 불로 그들을 진멸하신 뒤 세 번째 온 사람들과 함께 담대히 가서 왕 앞에서 말씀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아하시야 왕의 죽음을 선포하고 돌아올 때에도 그를 해친 사람은 없었습니다.
엘리야의 사명과 그의 영을 받은 엘리사 역시도 칼날을 피했던 사람입니다. 엘리야가 주로 이스라엘 내에서 왕국을 향하여 선포한 것과는 달리 엘리사는 이방 땅에까지 영향력을 미친 사람입니다. 아람과 이스라엘 전쟁할 때마다 그는 아람 땅, 아람 왕의 말을 듣고 하나님의 영으로 듣고 이스라엘 왕에게 알려서 위기에서 피하게 합니다. 그러자 아람 왕이 엘리사를 잡으러 친히 군대를 보냅니다. 이쯤 되면 두려워서라도 안 보낼 것 같은데 교만함이 상당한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칼과 창으로 무장하고 전차 병거를 탄 많은 군대가 엘리사가 있는 성을 에워쌉니다. 그때 엘리사의 사환이 이것을 보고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이 일찍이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 그의 사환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하는 물음이 아닙니다. 탄식입니다. 우리 다 죽게 되었구나. 엘리사의 사원은 세상의 관점에서 상황을 보았습니다. 성과 주민들을 완전히 짓밟아버릴 많은 군대를 보고 절망했습니다. 그러나 엘리사는 동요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을 알았기 때문에 그는 믿음의 눈으로 하늘을 보고 이렇게 기도합니다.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시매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놀라운 것은 그의 말과 기도 내용입니다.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이거는 허세가 아니었습니다. 그가 기도할 때에 우리를 건져 주옵소서 하거나 혹은 저들을 물리쳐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지 않습니다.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입니다. 여기서 그는 당연히 그의 사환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엘리사는 이미 하나님의 도우심을 보고 있었으며 그 믿음의 눈을 사환에게도 같이 달라는 그런 요청을 하나님께 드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담대하고도 확신에 찬 기도는 우리가 성경에서도 흔히 볼 수 있는 내용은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주 전부터 우리는 계속 외부의 박해나 고난으로 인한 문제에 대처하는 믿음의 자세를 보고 있습니다. 지난주 불의 세력이나 이 주 전 사자들의 입 역시 오늘 칼날과 비슷한 이야기들입니다. 이처럼 성경에서 특히 박해에 대한 믿음이 많이 등장하는 이유는 이처럼 고난이야말로 믿음을 떨어뜨리고 약화시키기 좋기 때문입니다. 실제로도 폭력에 의한 협박처럼 효과 큰 것은 사실 별로 없습니다. 세상 이치가 그러하므로 지금까지도 집단 같은 데서 부조리가 완전히 사라지지 않는 이유이기도 하고 심지어 교회에서도 부조리가 상당히 있는 편입니다. 믿음도 사실 그렇습니다. 초대교회 때부터 로마 제국과 유대인들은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믿, 믿지, 믿지 못하게 하기 위해 박해, 폭력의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돌로 치거나 십자가에 매달거나 사자밥으로 만들곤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리스도의 이름을 저버리고 포기하기를 원하고 이런 짓들을 자행합니다. 이것이 바로 마귀의 전략 그리고 세상의 방식입니다. 그러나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고난이 오히려 믿는 자들의 믿음을 확실하게 드러냅니다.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이런 고난과 박해는 연약한 믿음을 무너뜨립니다. 반대로 성숙한 믿음은 고난과 박해 속에서 진가를 드러냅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성도들에게 고난을 허용하시는 주된 이유도 바로 이와 같습니다. 고난 때문에 무너질 믿음은 사실 고난이 없어도 여러 가지 다양한 이유로 무너지기 마련입니다. 반대로 이런 것들로 인해 세상을 경계하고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굳게 무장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칼날을 피하고 영적 전쟁에서 이기는 사람은 이런 사람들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 말씀은 믿는 자들을 향한 고난과 박해에 관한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모두 다섯 종류의 믿음인데 첫 번째 시간 사자들의 입을 막은 믿음에 관한 말씀을 나눌 때 저는 이런 박해가 영적인 전쟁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고 믿음에 굳게 설 것을 여러분께 권했습니다.
지난주 불의 세력을 받은 믿음에 관한 말씀에서 저는 불의 세력이라는 것이 실재하고 있으며 믿는 자들이 협박하거나 회유하는 그런 실질적인 세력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고난의 실제를 분명히 깨닫고 믿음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야 한다. 이렇게도 말씀드렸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주제인 칼날을 피한 믿음에서 우리는 무슨 교훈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첫 번째로 마귀의 공격, 즉 칼날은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방식으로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마귀가 믿는 자들 공격하는 방법이 무엇이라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조금 전 그리고 지난 시간과 이 주 전 우리가 읽었던 내용들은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을 죽이거나 고문하거나 했던 그런 내용들입니다. 실질적이고 폭력적인 형태의 박해입니다. 이런 모진 방법을 사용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연약한 믿음이, 연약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변절하는 것을 노리는 것입니다. 엘리야와 같은 사람도 그렇게 굳센 믿음을 가진 사람도 한 번 넘어졌습니다. 연약한 사람들은 어떠하겠습니까? 그러나 사실 이런 눈에 보이는 박해는 분별하기 쉽습니다. 믿음을 지키기 위해 죽음을 각오해야 하는, 목숨을 걸어야 하는 그런 상황. 이것은 마귀의 공격이 너무나도 명백한 상황입니다. 이런 박해가 견디기 쉽다는 의미는 결코 아닙니다. 단지 빛과 어둠이 명백하게 드러나기 때문에 신앙생활의 기준이 명확하다는 차원에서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런 공격이 명확하지 않을 때가 문제입니다. 성경에서도 말씀하고 있지만 믿음을 무너뜨리는 것은 우리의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많습니다. 특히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한국 사회처럼 교회 다닌다고 감옥에 가두거나 법적인 처벌을 가하지는 않는 이런 나라 속에서도 박해가 분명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만 합니다. 물질 만능주의나 지난 시간 우리가 언급했던 차별금지법 속에 담겨있는 반기독교적인 가치관 또는 이기주의, 그 외에도 많은 것들이 우리의 믿음을 혼탁하게 합니다.
성경에서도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우리가 싸울 대상이 무엇이냐? 우리가 싸울 대상은 물리적인, 즉 육신에 의한 것이 아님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후서 말씀입니다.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 아는 것에 대적하여 높아진 것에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고린도 후서 말씀에서 우리의 무기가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또한 우리가 대항할 것은 모든 이론과 하나님 아는 것에 대적하여 높아진 지식, 그리고 모든 생각입니다. 즉 가치관과 이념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고린도 후서가 쓰여질 시기가 그래도 박해가 없을 때가 아니냐, 그런 것은 아닙니다. 이미 열두 제자 중 한 사람이 야고보는 목숨을 잃었습니다. 유대인들 그리고 헤롯 왕의 손에 의해 죽임을 당했습니다. 바울도 이때 당시에 감옥에 갇히진 않았지만 이미 여러 번 핍박을 받았던 상황입니다. 그런 속에서도 그는 그 속에 있는 영적인 것을 분명히 보고 있었기 때문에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라 생각과 가치관이 문제라고 이 말씀에서 분명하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골로새서에서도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는데 이런 생각이나 이론이 무엇인지 더욱 직접적으로 표현합니다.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르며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철학에 관련된 일을 하시는 분들을 언급하는 것은 아닙니다. 저도 철학과 출신이고 철학이 그 자체로 완전히 잘못됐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학부 때 철학과 주임 교수님께 제가 들었던 말이 있는데 이 말이 고린도 후서 말씀과 골로새서 이 두 말씀과 함께 제 인생과 목회 기준에서 상당히 중요한 말씀으로 남아 있습니다. 철학과 믿음을 적대하는 것이 아니며 철학은 연약한 믿음을 무너뜨리지만 강한 믿음을 더욱 굳세게 한다. 이것이 그때 당시 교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이 말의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이게 철학을 변호하는 것일 수도 있지만 어떤 의미에서 이 철학과 같은 세상 학문이 믿는 자들에게 시련과 시험이 될 수 있다는 것도 그 의미도 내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가치관에 따르거나 학문을 공부할 때에 이것이 믿음을 떨어뜨릴 수 있으며 그렇기 때문에 믿음을 약화시키는 그런 도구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해야 합니다. 주님을 향한 믿음이 약해진다면 이것은 기도해야 할 문제입니다. 아, 학문을 배우고 나니 내 머리가 계몽이 되어 하나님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이것이 흔히 이야기하는 만들어진 신을 신 사람을 포함한 반기독교 주자들이 이야기하는 가치관입니다. 이것은 사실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가 믿음이 약해졌으면 이 믿음을 굳세게 해달라고 기도로 아뢰어야 합니다. 학문이란 것에 대해서 한 말씀 더 드리자면 학문이 그렇게까지 신뢰할 만한 것은 사실 아닙니다. 제가 분석하는 것, 증명하는 것과 관련된 부분을 전공이기 때문에 드리는 말씀이지만 과학적 이론은 사실은 명확한 절대적인 법칙에 의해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럴듯한 말만 돼도 법칙으로 성립될 수 있습니다. 제가 철학 공부를 할 때 가장 기겁했던 것은 진화론과 창조론에서 그 진화론이 우세한 이유가, 우세하다고 말씀드립니다. 과학적으로 더 세상을 설명하기 쉽기 때문이라고 이렇게 제가 듣고 학문에서 들었던 이야기입니다. 굉장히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학문을 너무 의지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세상의 극히 일부만 알 뿐이며 학문으로 검증할 수 있는 것도 어느 정도 한계가 있습니다. 실제로 러셀과 같은 예전에 그런 사람들이 과학과 실증으로 세상을 검증하고자 했다가 실패한 것이 논리실증 혹은 검증주의입니다. 이 차 세계대전 이전에 이미 폐기된 학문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학문 자체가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 학문을 종교적으로 의지하지 말라는 것이 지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용하도록 활용하도록 주신 것들이며 선물입니다. 문제는 이런 것들을 마귀가 사용하는데 이 사용하는 것을 우리가 칼날이라고 부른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신앙의 탈을 쓴 공격, 즉 칼날이 들어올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지난 시간에도 세상의 가치관이 교회 속에 들어왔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런 것들이 있을 때 하나님의 가치관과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는 그 복음의 역사, 그런 모든 것들을 약화시키거나 더 작은 것으로 축소시키는 것이 아니라 그런 때마다 기도해야 합니다. 주여, 우리를 공격하는 것이, 우리의 믿음을 약화시키는 것이 무엇인지 분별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세상의 가치관이 아니라 믿음의 눈으로 보아야 합니다. 세상의 가치관은 모두 마귀의 입장에서 기록된 것입니다. 엘리사 이 경우에는 사환과 엘리사의 관점이 분명하게 서로 대비되고 있습니다. 사환은 세상의 기준에서 판단하면서 성한 사람들은 적고 무장되어 있지 않기, 않으며 전쟁을 대비하지 못한 상황. 반면 성을 둘러싼 사람들은 많고 병거와 마병으로 무장했습니다. 성을 칠 병기도 있었기 때문에 마귀가 속삭이는 소리에 넘어갑니다. 너는 어찌하지 못할 거야. 하나님도 널 돕지 못하 않으실 거니까 너는 버림받으실 거다. 이렇게 절망하게 합니다. 그러나 엘리사는 달라집니다. 그는 이 사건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깨닫고 있었습니다. 사실 이 사건 전체를 보면 엘리사의 행보가 굉장히 특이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여 놀라지 않은 것까지는 괜찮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여 그 많은 군대에 눈을 멀게 하고 이스라엘 수도로 데려가 포로로 만듭니다. 그때 왕이 기뻐하면서 그들을 쳐 죽이려고 하는데 그 이스라엘 왕을 설득하여 잘 대접하고 아람으로 돌려보냅니다. 세상의 가치관으로 보았을 때는 이해할 수 없는 일투성입니다. 눈을 멀게 하고 포로로 압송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영역, 즉 기적이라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그들을 죽이지 않고 대접해서 돌려보내는 것, 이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해한 엘리사의 믿음의 영역입니다. 이 말씀 속에서 사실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무엇을 적용할 수 있느냐 물어보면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이 없습니다. 그때그때 달라요라고밖에 할 말이 없습니다.
기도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본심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아야 한다. 이 말만 드릴 수 있습니다. 주님의 은혜와 성령의 도우심, 특별히 깨닫게 하신 은혜가 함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과 마귀의 공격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어야 하며, 그렇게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이 주님 안에서 승리하게 하는 원동력입니다. 어느 정도까지 분별할 수 있어야 하냐? 남들이 축복을 생각하는 것이 사실은 저주일 수도 있다는 것. 반대로 저주를 생각하는 것이 믿음을 위한 시련 혹은 고난일 수도 있다는 것. 비참하게 떨어진 것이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일 수도 있다는 것. 하나의 실례만 들자면 여로보암 왕, 우리도 이것도 통독에서 읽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초대왕 여로보암의 아들이 젊어서 죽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젊은 자, 젊은이의 죽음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합니다. 이것이 은혜라고. 이 아들만 평안히 집에, 자기 집에 들어가 묻힐 것이다. 나머지는 다 길거리나 공중의 새 먹이가 될 것이다. 중요한 것은 이런 분별력과 이런 지혜는 믿음의 눈으로 볼 때 하나님께서 깨우쳐 준다는 것입니다. 엘리야가 그랬던 것처럼, 그리고 엘리야나 다른 선지자들이 그랬던 것처럼 칼날을 피하게 하는 믿음이 바로 이런 분별력입니다. 두서없이 사실 여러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 주님께서 듣는 모든 분들께 은혜로 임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칼날은 믿는 자들의 믿음을 떨어뜨리기 위해 마귀가 가하는 공격입니다. 선지자 엘리야와 엘리사는 여러 번 이런 공격을 받았지만 믿음을 통해 끝까지 사명을 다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서도 마귀의 공격이 생각지도 못하는 방식으로 계속되고 있습니다. 믿음의 눈으로 분별하며 이것을 허용하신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내 생각을 버리고 오직 주님의 뜻에 복종하게 되면 그 어떤 것들도 우리의 믿음을 무너뜨리지 못할 것입니다. 이런 믿음, 즉 완전한 데까지 도달하는 은혜가 말씀을 듣는 모든 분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난 중에 있는 우리에게 평안을 주옵소서. 사랑의 주님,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말씀 속에서 깨달음을 주셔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지는 은혜와 마귀의 공격을 분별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 학문이나 가치관에 흔들리지 않고 매 순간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